이모? 고모. 이모? 고모. 이건 방송 나오겠다. 이모 고모. 왜요? 방송 나오겠다. 이모 고모. 아니 고모 없으세요? 아 이건 가족관계를 얘기해 준 거잖아요. 고모 없 이모 고모. 그저께 콘서트 했을 때 이모랑 고모 같이 오셨어요. 멤버들 저 우리 뭐라 그랬어? 이모 고모. 근데 이모 뭐라 그래요? 이모티콘? 이모티콘 나도 생각 안 나서 지금도.
또 해?
어휴, 깍 무는 소리가 나네. 너 침 냄새 나지? <laughs> 김칠리. 아, 춤추는 것 같아. 아, 이상해. 살이 덜렁덜렁거려. 아이고, 꼭꼭도 씹어 먹는다.
또 해줘? 응, 녹화 중, 녹화 중.
아, 안 눌렀구나.
힘들어 지금 칠리.
힘들지? <laughs> 힘들어?
너무 오래 했어.
너가 더 힘든 것 같은데. 일어나봐, 칠리. 말. 입은 왜 이렇게 벌리니? 잡게 해줘, 잡게 해주세요. 응, 그렇지. 마지막에 잡게 해줘야 돼.
음,
<laughs> 입 꾹 다물었네, 아주.
리듬을, 그렇지, 리듬을, 리듬을 타야지.
그렇지, 리듬, 리듬. 그렇지. 입을, 입을 한껏 벌리고 있네, 아주. 아유, 쩍 소리 나.
음.
아이고.